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국인 리뷰를 바탕으로 엄선한 꿀템들을 소개드리는 코리안 알리입니다.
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끝판왕 스팀 다리미. 휴대용 미니 회전 스팀 다리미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집에서나 여행 중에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. 스팀 기능이 강력해서 주름도 쉽게 펴지더라고요. 특히 십 분간 지속되는 스팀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의류를 다릴 수 있도록 도와줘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드라이 버닝 방지 기능은 없지만 사용법이 간단하고 효과적이라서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의류 스티머 이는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. 사용이 간편해서 다림질이 어려운 옷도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스팀이 십 분 동안 지속되어 한 번에 여러 옷을 처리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드라이 버닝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에요. 크기가 작고 접이식이라 보관하기도 간편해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. 세탁 후 진드기 제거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더욱 추천하고 싶습니다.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생큐 handheld 의류 스티머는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. 천오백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빠른 가열이 가능하고 이백팔십 밀리리터의 물탱크로 약 이십 분간 지속적으로 스팀을 뿜어내어 다림질이 수월합니다. 옷을 걸어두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시간 절약이 가능하답니다. 디자인도 슬림해서 보관하기 좋고 휴대성도 뛰어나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. 드라이 버닝 방지 기능은 없지만 사용 시 주의하면 문제없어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구매였으며 매일매일 깔끔한 옷차림을 도와주는 든든한 아이템입니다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알림을 켜두시면 새로운 꿀템을 놓치지 않고 최신 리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